안녕하세요. 저는 후후토입니다. 이시청기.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의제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가네. 이거 처음 해보는데, 아, 죽었어. 폭탄 아니야, 이거. 오, 저쪽에는 이제, 오케이, 투창. 아, 또 죽었어. 30에서 많이 죽네요. 아! 그냥 막 가면 안 죽을 수도 있어요. 투창. 또 레벨 좋아요. 오케이, 50 같다. 오케이, 60. 오, 야, 가자, 가자. 오, 이거 100 되면 뭐가 나올지 궁금해. 100 되면은. 오, 이 저게 뭐죠? 잠깐만, 이거 스킬 뭐야, 이거? 아! 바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아! 한 번만, 한 번 더. 한 번.